There's no place I'd rather be than here.
아, 크림색 하실 겁니까? 아, 라벤더 하실 거예요?
뭐 할까?
헐.
너무 고민되는데.
나는 라벤더 추천. 라벤더 추천합니다. 크림색이 왜 이리 검게 나오죠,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실물이 얘가 더 밝아 보여. 그리고 실물이 이게 더 짙고.
아, 그렇습니다. 사전 예약은 언제쯤 하십니까?
네.
열어봐 주시죠, 구독자님.
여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바깥에 디자인을 볼 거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라벤더도 한번 예, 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라벤더도 한번. 이게 크림이죠.
크림이 나은 것 같은데.
아,
크림이 보면 볼수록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라벤더는 보면 볼수록 이상해.
그러면 네. 이쁘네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오, 이 냉장고 괜찮네요. Two door, 아, 3 door 되군요. 아, 예, 보세요. 3 door 냉장고.
이거는 보면 볼수록 별론데.
아, 그 부분이, 이런 부분이 좀 파입니다. 맞죠? 디테일은, 예. 그럼 저 라벤더도 한번 디테일 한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얘가 라벤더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크림 디테일을 보면은 투문 냉장고인지, 아니, 이거는 김치 냉장고 같고, 아니, 냉장고 같고, 이건 김치 냉장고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자.
옛날 구형 그대로 냉장고. 어때요? 냉장고. 인정?
목소리가 너무 크네요.
네, 죄송합니다. 고객님, 죄송합니다. 어땠어요? 그럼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엄지손가락을 보니까 내죠, 여러분. 블랙이 제일 나아요. 여러분, 블랙을 강추합니다. 여러분 꼭 블랙 사세요. 속지 말고. 얘도 괜찮네요. 오, 이게 진짜 에치하고 이 정도면 100만원대 휴대폰이, 아휴, 제 촉발 나는 거 보이시죠? 이 색깔이 뭡니까? 이 정도는 돼야죠. 이 정도. 블랙이 나와요. 블랙 얘는 개봉해도 올스템 요즘 비스포크 냉장고와 닮았어요. 어때요? 비스포크 냉장고. 네.
골랐어, 아빠. 나 라벤더로 할게.
뭐? 라벤더로? 내일 사전 예약하니 함께해요.